어린 시절 리니지 해보신 적 있나요? 저도 한때 쌀먹으로 큰 돈을 벌어보자 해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죠. 젠장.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년 전부터 게임 속에서 또 다른 세상을 구축하며 운영되었던 게임 리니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리니지 속 게임 아이템들은 수억 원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과금을 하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 게임이라는 인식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투자한 사람들 위주로 통치가 되는 하나의 가상세상이 구축되었고 운영되었습니다. 이렇게 엔씨소프트는 20년 넘게 리니지 시리즈로 메타버스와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메타버스 시장에 대한 상당한 노하우를 쌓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엔씨소프트가 작년 리니지 W의 NFT의 방식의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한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게임 속 아이템을 디지털 자산으로 보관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려는 걸까요? 아니면 NFT로 게임에 혜택을 주려고 하는 걸까요? 자세한 사항은 NFT 방식의 블록체인 기술이 도입되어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리니지의 앞으로 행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NFT가 도입된 P2E 게임으로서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